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이틀 만에 다시 인사를 드렸고요. 태우 마케터님은 처음이신가요?
어, 저 두 번째, 네, 두 번째입니다.
아니, 두 번째이신가요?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AMPM global 마케터 김태우라고 합니다.
<laughs> 저희가 오늘은 어, 네이버 쇼핑 검색 이제 세팅에 대해서 조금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전에 뭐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로 메타나 아니면 구글 쪽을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서 네이버만 메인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쇼핑 검색으로 이제 가지고 왔고, 아무래도 제가 지금 현재 같이 운영하고 있는 광고주분들께서도 월초, 아니, 연초이다 보니까 이제 전반적인 광고를 좀 다시 다잡아 가고 싶어 하시기도 하는데 그거에 좀 네이버의 비중이 다들 크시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분들도 같은 니즈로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오늘은 네이버 쇼핑 검색 광고 주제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이제 태우 마케터님이랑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이제 이걸 보시는 분들의 시선에 맞춰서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어, 태우 마케터님이 궁금하신 부분 같은 거를 저한테 이제 질문을 중간중간 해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는 것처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아마 어, 대표님들께서 실제로 궁금해하시는 그런 내용들을 태우 마케터님이 이제 대신해서 질문을 해주실 거라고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사실 이제 태우 마케터님도 쇼핑 검색 세팅을 해보셨잖아요.
아, 네네네.
그럼 태우 마케터님은 뭐 맨 처음에 쇼핑 검색 세팅 해보셨을 때 혹시 어떤 점이 제일 어려우셨어요?
네. 일단 쇼핑 검색 제일 찾는 거는 세부 키워드 발굴하는 게 노출 제목을 이제 제- 키워드마다 세팅을 해야 되는데 제목을 이제 자연스럽게 짓는 것이 조금 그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키워드 찾고 소재명 생성하는 거 맞죠?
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확장 <clears throat> 확장 소재도 또 어떻게 해야 또 사람들 눈에 띄고 광- <clears throat> 소비자들 입장에서 확 닿을지 그런 소재들도 고민해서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고민됐던 것 같습니다.
어. 어. 음. 음, 음. 매력적인 확장 소재 활용법.
네.
음, 혹시 더 있으실까요?
음, 또 쇼핑 검색을 처음에 했을 때 이제 상품 <clears throat> 메인 메인이랑 이제 메인 주 상품들이랑 그냥 일반 상품들 있잖아요.
음. 음.
그 주 상품들을 어떻게 해야 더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더 입찰가 같은 노출 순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좀 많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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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상품 구성.
네, 맞습니다.
광고 상품 구성. 그러면 지금 네 개가 나왔으니까 네 개를 먼저 해볼, 해보고 만약에 추가로 있으면 그때 더 추가해봐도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 이렇게 에? 잠시만요.
<laughs>
<laughs> 또 한번 적어볼게요. 어, 그러면 태호 마케터님은 키워드 발굴을 그럼 고민하다가 결국엔 어떤 식으로 한번 해보셨어요?
네네. 저는 일단 처음으로 준비할 때는 그 노출 진단 순위를 봐서 상중하로 이제 키워드들이 나오잖아요.
음. 음.
그런 것들 하, 뭐, 일, <clears throat> 한 개부터 서른 개까지는 하, 오십 개부터 서른 개부터 오십 개까지는 중, 그 상은 뭐 백 개 이상 이렇게 해서 일단 키워드들을 먼저 처음에는 다 찾고 그것들을 이제 연관되는 예시들 뭐 키보드라고 하면 키보드 관련 키워드, 기계식 키보드, 뭐 기계적 키보드 추천 이런 식으로 비슷한 결들을 조금 정리, 엑스- 파일에 정리를 한 다음에 그거 이제 제목이랑 어울리게 저는 소재명이 그 키워드를 발굴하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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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사실 이 방법을 아마 다른 마케터 분들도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수도 있고, 그리고 마케터마다 쇼핑 검색 광고는 어떻게 키워드를 이제 서치를 해내고 어떤 식으로 확장 소재, 소재명을 생성하는지가 너무 다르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이제 저희는 또 같은 팀이기도 하고 저희 팀에서는 이 방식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방법을 활용을 했을 때 저도 되게 효율이 좋았고, 어, 저는 뷰티 업종에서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 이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상중하를 방금 태우 마케터님이 광고 노출 그 진단 현황에서 확인을 하신다고 해주셨는데요. 그게 어떤 말이냐면 어, 저희가 활용하고 싶은 키워드를 검색을 했을 때 같이 이제 노출되고 있는 다른 경쟁업체의 상품들이 몇 개가 노출되는지를 화-, 그 파악을 하는 겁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그 해당 키워드를 이제 화-, 실제로 경쟁사가 활용하고 있는 쿼리수라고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제 키워드 발굴을 어떻게 진행을 했냐면 순서를 알려드리자면 우선 제품을 어, 아, 근데 이걸 알려드릴 거면 이거 광고 상품 구성을 먼저 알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사 번 먼저 할게요. 우리가 어쨌든 광고 세팅할 때 상품 선정을 먼저 하니까 네, 상품 선정 같은 경우에 저는 예산에 따라서 사실 상품을 정해요.
네, 맞아요.
그래서 대표님한테 어떤 광고, 어떤 상품 먼저 광고하고 싶으세요? 라고 먼저 여쭤보기보다는 혹시 네이버 쇼핑 검색에 예산 얼마 정도 사용하실 계획이세요?
네.
를 먼저 여쭤보거든요.
아, 네.
근데 왜냐하면 그 예산에 따라서 사실 저희가 세팅할 수 있는 그런 테스트 가능한 키워드 수나 이런 게 제한이 조금 없지는 않기 때문에 더군다나 경쟁력이 더 치열한 키워드의 카테고리인 경우에 그게 더 심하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는 한 가지 제품으로만 진행을 해서 저희가 전환 키워드를 여러 개를 이제 넣어놓고 그거를 어떻게 보면 뽑아내야 되는 형식인 건데 상품이 너무 많다 보면 이도저도 아닌 게 돼버리는 거예요, 오히려.
네.
그러니까 예산은 이제 사용하는 대표님 입장에서는 나는 돈을 이렇게 많이 쓰는데 그리고 광고를 저렇게 다양한 상품을 많이 돌리는데 왜 전환이 하나도 없지?
음,
이렇게 이제 느끼실 수 있는 거죠. 왜냐면 잘 모르시니까.
아, 네.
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예산이 그렇게 크지 않으시다면 한 가지 제품만 선정하셔서 좀 제대로 돌려보시는 걸 우선은 권장을 드렸고요.
네.
그러면 뭐 예산이 이렇게 말하면 사실 너무 모호한 거를 저도 알아요. 그래서 그 대표님들이 보시면 그럼 도대체 얼마 기준 몇 갠데요? 라고 하시겠지만 뭐 이 부분은 근데 브랜드 컨디션이나 이런 거에도 영향이 좀 있기는 해요. 그래서 자세한 거는 만약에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여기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편하게 뭐 견적이라도 그냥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저희가 바로 맞춤형으로 이거는 조금 상담을 도와드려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상품 구성은 예산에 따라 진행 상품 개수 선정이라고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 그래서 저희가 이제 선정을 한 다음에 진행을 하는 게 키워드 발굴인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여기서 어, 태연님은 그러면 키워드를 찾기 전에 키워드를 그- 찾기 전에 어떤 걸 통해서 이 키워드를 한번 찾아봐야 이런 키워드를 찾아봐야겠다 이렇게 하세요.
네. 네네. 아, 저는 일단 잘 나온, 전환이 잘 나온 키워드들을 있잖아요.
음,
그런 키워드들을 한번 검색, 노출 진단을 다 해본 다음에
음,
<clears throat> 그 전환에 맞는, 아, 아니, <laughs> 총 비용이 가장
음, 음.
많이 나온 노출 클릭은 많이 됐는데 전환이 하나도 안 된 키워드들은 예산이만 계속 나가잖아요. 그래서 그런 키워드들을 다 제외를 하고 예산이 좀 잘 나온 키워드 중에서 세- 잘 나온 키워드를 진단 노출 진단을 통해서 상중 약간 짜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음. 음. 아, 더 약간 폭을 넓혀 가신다는 거죠.
네, 폭을 넓혀요. 네네.
맞아요. 그 방법이 사실 제일 좋은 방법이기도 하고, 지금 태우 마케터님이 말씀 주신 방법은 저희가 이제 초기에 세팅을 해놓, 해놓고 거기서 성과가 조금 잡혔을 때에는 방금 말씀 주신 방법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 같고요. 맨 처음에 이제 키워드를 찾을 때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해당 상품을 상세 페이지를 키고 그 상세 페이지 맨 위부터 밑에까지 뽑아낼 수 있는 이 상품의 소구를 엑셀 파일 켜서 다 적거든요.
아, 음.
<laughs> 다 적고 그리고 어디까지 뭐냐면 고객님들이 남긴 리뷰까지 저는 확인을 해요.
아,
왜냐하면 사, 사실 상품의 상세 페이지에 나와 있는 소구들은 판매하는 사람이 말하고 싶은 소구인 거고 리뷰에서 남겨진 소구들은 유저들이 느낀 소구인 거잖아요.
네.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저는 다르다고 생각을 해서 판매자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소구를 후기에서 유저들이 제공해주는 경우도 꽤 많거든요.
네.
그래서 막 정말로 판매하는 사람들은 발견하지 이거를 막 중점에 두고 발, 그 제품을 만든 게 아닌데 사, 이 사람이 사용을 해보니까 어, 이런 장점도 있어요 라는 걸 또 오히려 얻어낼 수 있는 인사이트의 공간이 될 수 있어서 저는 리뷰 그 부분도 꼭 한번 같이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음, 리뷰수.
네, 맞아요.
네, 저,
또, 어, 그래서 그렇게 이제 소구를 쫙 뽑은 다음에 엑셀 파일에 정리를 하고, 엑셀 파일에 정리할 때에는 너무 이렇게 길게 정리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핵심 단어만.
네.
예를 들어서 뭐 보습이다 그러면 그냥 보습 이렇게만 적어놓고, 진정이면 뭐 진정이 좋음 이렇게 적지 않고 그냥 진정 이렇게만 적고, 그 다음에 이제 키워드 그 노출 현황 진단에 가서 그 제가 뽑아놓은 소구들을 토대로 키워드를 넣는 거예요. 네, 저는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게 해야 저희가 키워드 발굴을 하고 나서도 이 상품의 큰 틀에서 벗어나지 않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실제로 그렇게 진행을 했을 때 상중하로 이제 선정이 되는데, 어, 이 양식을 저희가 조금 보여드리면 좋긴 한데, 음, 예를 들어서 하 키워드가 뭐 다섯 개, 중 키워드 다섯 개, 상 키워드, 아, 네, 다섯 개, 상 키워드 다섯 개가 저희가 찾았다고 하면 이제 소재명 생성 같은 경우에는 소재명이 좀 중요한 게 그 글자 수 제한이 또 있잖아요. 이십오 자, 공백 포함 이십오 자 제한이 있고 이 한 줄로 우리의 제품을 사람들한테 가장 매력적으로 이제 전달을 해야 클릭이 발생하는 거잖아요.
아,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쇼핑 검색 같은 경우에는 파워링크처럼 저희가 희망하는 키워드마다 단가 그 가격을 아예 맞춤으로 조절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거를 고려해야 돼서 되게 어려운데 저희는 그래서 이 상중하를 활용하는 이유가 바로 이제 여기서 나오죠.
조절, 네.
그 노출에 있어서 상 키워드만 활용하다 보면 물론 노출은, 노출량은 가장 많을 거예요. 클릭량이나 이런 반응이 오는 것도 가장 많고 그렇지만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상 키워드는 그만큼 같이 노출되는 경쟁업체가 많다는 뜻이기도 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좀 이제 경쟁도가 심하다라는 특징이 있고 중 키워드는 딱 그거의 중간이겠죠?
네.
그러면 핫 키워드는 무슨 특징이라고 혹시 추측이 되시나요?
이제 사람들이 제품 짜었을 때 경쟁 업체들이 많이 안 뜨는 거니까 이 제품 진짜 필요한 이 제품이 필요한 사람들이 세부적으로 검색을 했을 때 나오는 상품명으로 구매 전환이 좀 더 전환율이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노출수에 비해서라고 저는 생각하는 키워드입니다.
음. 음, 맞습니다. 핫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정, 어, 이제 속 그 전환을 위한 그런 건 명확할 수 있지만 근데 경쟁도가 일에서 삼십이라는 건 경쟁업체가 많이 쓰지 않는다는 키워드고 경쟁업체가 많이 쓰지 않는 데에는 사실 그만한 이유가 또 있을 수 있겠죠.
아, 네.
그래서 노출이 원활하지 않다는 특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서로의 장단점이 지금 경쟁도마다 되게 명확하잖아요.
네.
이거를 서로 상호 보완을 하는 역할로 상중하 키워드를 다 섞, 섞어서 이제 최종 소재명을 생성을 하고 있고 그 소재명 생성에 있어서 전체적인 이제 그 대신 흐름은 맞아야겠죠.
네. 네, 맞습니다.
만약에 핫 키워드에서는 뭐 주름을 속으로 잡았는데 중 키워드에서는 갑자기 수분을 속으로 잡은 키워드를 섞고 이거는 나중에 최종 한 줄로 봤을 때 뭔가 맥락이 좀 이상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까지 또 신경을 써야 되고 어, 제가 이제 신규 광고주 분 중에 초반에 그 말한 것처럼 마케터마다 쇼핑 검색은 세팅하는 방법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이 방법을 이해해 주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왜 굳이 낮은 쿼리를 써야 되냐라고 또 의견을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네. 음. 네네.
근데 그것도 충분히 맞는 말이긴 하거든요.
네,
그냥 어차피 돈을 쓸 건데 그냥 높은 거에서 고입찰가 잡아서 쓰면 되지 왜 굳이 낮은 쿼리를 꼭 섞어야 되냐라고 질문을 주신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오히려 저한테 이제 좀 역제안을 주셨었어요. 그러면 상끼리 해보고 중끼리 해보고 하끼리 해보면 안 되냐 이렇게 주신 거예요.
아,
그래서 오, 되게 신선한 도전이다. 그래서 저도 어, 뭔가 조금 불안은 하긴 했는데 <laughs> 네, 그렇게 제안을 주셔서 실제로 그렇게 세팅을 또 해봤습니다.
<laughs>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하나는 너무 치열해지고 하나는 너무 성과가 바닥이 나고 이게 중간이 안 잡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서로 좀 시너지가 나야 되는데 그게 아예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거는 바로 이제 궁금하니까 시도는 해봤다가 네, 바로 접었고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광고주님들이 이 영상을 보실 때 저희가 이렇게 진행하는 이유나 왜 이렇게 진행해야 되는지를 아시는 것도 좋지만 왜 저희가 이 방법을 다, 그 다양한 방법 중에 왜 이 방법을 추천드리는지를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같이 설명을 한번 드렸고, 음, 그 다음, 잠깐만 중간에 흐름이 잠깐 끊겼어요. 그 다음에 어, 확장 소재 매력, 이게 그러면 이 번까지도 될 수 있겠네. 아, 이 번.
네.
키워드별, 아, 난이도별. 난이도별 키워드를 혼합하되 전체적인 소구 포인트가 섞이지 않도록. 네, 이렇게 될 것 같고, 그 다음 삼 번 매력적인 확장 소재 활용. 음, 그 태우마케터님은 쇼핑 검색에서 그 소비자 입장에서 이제 쇼핑을 하실 때 문구 부분이 있고, 아, 문구 부분이 있고, 이미지 부분이 있고, 그리고 또 이벤트 문구 부분 같은 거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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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어느 부분이 가장 눈에 띄셔, 띄세요?
저는 쇼핑 검색 봤을 때 가격이 이제 많이 할인된다.
음. 오.
약간 뭐 이월 달이면 이월 달까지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한다.
음.
이런 포인트가 저는 좀 눈에 띄어서 이제 원래 이거 이 제품 사다가도 할인까지 한다고 하면 더 사고 싶어지는 게 소비자의 마음이니까 저는 그런 소재, 확장 소재, 소재들이 조금 눈에 띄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아요. 네, 맞아요. 그렇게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이벤트 이제 서구 문구는 꼭 활용을 하는 게 좋고, 저는 그래서 오히려 그 제 광고주들, 광고주님들 중에 이벤트를 진행하시는 기간을 먼저 여쭤보고 그 기간에 그 확장 소재 문구를 이벤트 관련 문구로 꼭 바꿔서 활용을 하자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꼭 같이, 그러니까 다른 네이버에서 진행하는 이벤트가 아니더라도 그 이벤트가 어쨌든 브랜드사 기준으로 보면 매출을 끌어낼 수 있는 기회인 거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좀 같이 홍보를 하는 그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아서 항상 먼저 제안을 드리곤 하거든요. 그래서 태오 마케팅, 마케터님이 지금 하고 계신 그 방법도 저는 되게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또 집중해서 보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그 저희가 이제 소재명 변경할 때 소재 이미지도 같이 변경할 수 있잖아요.
네.
소재 이미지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인데, 저는 이제 쇼핑 검색을 주로 뷰티 업종을 하고 있어요.
네.
근데 뷰티 업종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너무너무 경쟁사들이 많잖아요. 크림 하나 검색하면은 나오는 크림이 몇백 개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이미지를 그냥 아무거나 활용하기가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소재명에 맞는 이미지를 그 이제 브랜드 측에 요청을 해서 이미지를 여러 개를 받은 다음에 소재명에 가장 적합한 이미지를 가져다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소재명이 뭐, 음, 부드럽게 바르기 좋은 약간 이런 좀 텍스처에 대한 그런 소재명이라면 이미지 사진을 그냥 제품 컷 하나만 놓는 게 아니라 제품에 진짜 그런 텍스처가 이런 보이는 이미지를 활용한다던가, 아니면 모델이 직접 얼굴에 올, 그 제품을 올려놓은 그런 이미지를 활용한다던가, 아니면 모델이 바르고 있는 그런 이미지를 활용해서 오히려 그 소재명에 조금 더 집중도를 높일 수 있도록 이미지도 그렇게 다 따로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냥 최대한 맞춤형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또, 또 중요한 건 만약에 이런 진짜 그냥 심플한 제품명으로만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네.
텍스처가 아니라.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제품 사진을 활용하게 되는데, 그럴 때에는 저희 상품을 검색을 했을 때 위아래로 나오는 경쟁업체들의, 경쟁업체들이 어떤 느낌의 사진을 활용하고 있는지를 저는 모니터링을 같이 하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그들과는 가장 겹치지 않는 이미지를 활용을 하려고 해요. 왜냐면 소비자들 입장에서 사실 보는데 이미지가 다 똑같은 느낌이면 눈에 안 띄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그 수많은 리스트 안에서 우리께 눈에 띄려면 하나라도 차별점이 있어야 되다 보니까 저는 그게 이제 이미지 부분에서, 이미지는 또 색감이 들어가 있는 영역이니까 이미지 부분에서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다가 어, 소재명 별 소도에 따른 이미지 사용, 그리고 이벤트 문구 활용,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음, 마지막으로 광고 상품, 아, 이거 했고, 어? 에? 벌써 다 했어요?
<laughs> 아, 쇼핑 검색 팅.
<laughs> 혹시 또 추가로 뭐 말씀하시고 싶은 거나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제가 지금 말, 답변 드린 것 중에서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게 혹시 있으셨을까요?
어, 그럼 만약에 예를 좀 들어서 하고 싶은데 어, 약간 예시를 들어서 간, 간단하게 저희가 어떤 식으로 하는지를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데, 만약 뷰티 업종에서 뭐 토너, 아니, <clears throat> 토너를 판다고 한다라고 하시면은 어떤 식으로 약간 구성을 하실 건지 예시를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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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간단하게라도 약간 저희가 어떤 식으로 세팅을 하고 이렇게 세시, 세부적으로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려보고 싶, 싶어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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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세팅 저희가 지금 좀 이제 말로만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실제로 저희가 갖고 있는 파일이 있어요. 저희가 갖고 있는 파일이 있는데 그거를 그 라이브 방송에서 공-, 왜냐면 어쨌든 제가 지금 담당하고 있는 광고주분의 그 정보인 거잖아요.
네네.
그 브랜드의 제품이고 실제로 지금 그걸로 광고를 하고 있는 키워드들이랑 소재명들이라서 네, 그거를 제가 여기서 공개할 수는 없을 것 같고, 근데 만약에 정말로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이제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그때는 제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 만약에 제가 광고를 지금 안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 너무 또 활발하게 또 광고가 잘 되고 있는 <laughs> 상품들이어가지고 네, 그거는 조금만 양해를 <laughs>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 아, 그러면
어, 근데 되게 궁금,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아마. 방금 질문 주신 게.
저희 쇼핑 검색에서 그럼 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입, 아, 입찰가 설정을 좀 자세하게 네, 좀 알고 싶은데 혹시 설명 네.
음. 아. 아, 입찰가 설정. 맞아요. 입찰가 설정 되게 중요해요. 근데 또 쇼핑 검색이 어려운 게 품질 지수에 따라서 영향을 너무 많이 받잖아요.
네네.
근데 저는, 저도 이제 맨 처음에 제가 쇼핑 검색을 세팅하는 순간이 있었잖아요.
네네.
그때 되게 어려운 거예요. 입찰가를 도대체 얼마로 설정해야 되지?
아,
모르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천, 그 시작은 천오백 원으로 해요. 근데 이게, 이게 가능한 이유는 상중하라는 키워드를 다 섞은 소재명을 활용해서 가능한 거지, 상 키워드만 활용을 했는데 입찰가 천오백 원으로 시작한다?
네.
저는 그거는 그냥 광고를 하-, 하느니 마느니라고 보-, 보거든요.
네네.
왜냐하면 키워드별, 그래서 입찰가 설정도 그냥 무작정 설정하는 게 아니라 내가 끌고 가는 소재명의 특징이 뭔지, 내가 끌고 가는 소재명에 이 정도 입찰가는 사용해도 되겠구나를 보고 설정을 하셔야지, 그냥 뭐 평균적으로 이만큼 나오니까 요거는 저는 조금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입찰가도 이것도 좀 특징이 다르세요.
네. 네.
낮은 금액부터 시작해서 점점 상위 노출도 올리는 분들이 있고, 위에부터 시작해서 낮춰서 내 적정가를 맞추는 분들이 계세요.
네.
근데 저는 후자거든요.
음,
왜냐면 그 쇼핑 검색 맨 처음에 세팅하고 라이브 땡 했는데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것보다 저는 어쨌든 광고를 하는 목적이 상단 노출이고 전환수를 늘리는 거라면 위에서부터 노출을 시키고 거기서 데이터를 뽑아가지고 적정수를 순서대로 내려오는 게 더 빠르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저비용으로 시작하다 보면 그 많은 광고 중에 우리가 몇 위로 노출될지 사실 확인이 안 되잖아요.
아, 네, 맞아요.
네, 그것도 있을 뿐더러 근데 이거는 뭐 지금 보시는 분들마다 의견이 다르실 수는 있어요. 근데 저는 제가 실제로 이렇게 운영을 해봤을 때 어, 제가 담당하고 있는 브랜드들의 매출이 많이 올랐고 이런 데이터가 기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좀 그래도 주저하지 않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태호마케터님은 어떤 방식이세요? 전자세요? 후자세요?
저도 후자 상태로 약간 네, 많이 진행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저희가 조금 마무리를 지어보자면 따로 추가 질문이 없, 안 올라오는 것 같아서 네, 마무리를 조금 지어보자면 지금 저는 뷰티 업종 위주로 이제 조금을 하고 있고 태호마케터님은 어떤 업종 하고 계시죠?
음, 네네. 저는 생활용품도 많이 하고 있고 식품 쪽도 많이 같이 진행해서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맞아요. 그래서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다면 저희 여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바로 상담 도와드릴 수 있고요. 저희가 이전에 좀 데이터를 받아봤는데 네이버 검색 광고에 대한 그런 검색해서 들어오는 유입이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다들 검색, 네이버 검색 광고를 되게 어려워하시는구나를 또 깨달아가지고 오늘 조금 말씀을 드려봤는데 어, 말씀을 좀 설명을 드린다고 드리긴 했는데 사실 태호마케터님이 질문 주신 것처럼 이게 직접적으로 보지 않는 이상은 어디까지나 좀 두루뭉실한 느낌이 있기는 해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laughs> 마지막 어필 한번 하시죠.
아, 저희 음, 저희가 세팅 하나하나 소액이든 그 아이디든 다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이렇게 파일을 해서 네, 많이 하고 있어서 만약에 연락 주셔서 상담 원하시면은 세부적으로 어떤 부분을 고쳐야 되고 어떤 부분을 이렇게 나아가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좀 안 나와서요.
<laughs>
<coughs> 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다음에 어, 만약에 이거 관련해서 진, 그 저희가 남는 기간 동안 좀 문의가 진- 실제로 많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다음번에는 또 태호 마케터님이랑 저랑 같이 해서 그 세팅하는 방법을 그냥 아예 보여드릴게요.
네.
네, 그게 사실 너무 문의가 많으면 그게 빠를 수 있어서 네, 그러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댓글로 뭐 이런 거 이런 거 궁금해요, 편해 이런 거 이런 거 필요해요 얼마든지 남겨주시고 의사를 밝혀주시면 그게 또 저희한테도 다음 방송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저희는 다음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